지금까지 알고 있던 국물을 먹으면 위기능이 나빠진다, 역류성 식도염이 더 심해질 수 있다, 이런 생각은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역류성 식도염 있는 이런 분들은 특별히 더 물이라든지 국물 먹는 걸 더 두려워하셔요. 역류성 식도염이 더 심해지고 막 속이 쓰릴까 봐 그런 걸 더 안 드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국물은 안 드시고 위산이 잘 나오지 않게 하는 위산 억제제를 계속 드시게 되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 점점 위산이 분비되지 않으면서 위 기능도 떨어지고 역류성 식도염이 일시적으로는 좋아진 것 같지만 결국은 해결되지 않고 계속 약을 드시게 되는 거예요. 역류성 식도염이 해결되려면 위와 식도 사이에 있는 괄약근이 아주 튼튼해져야 돼요. 힘이 생겨야 돼요. 그러려면 역시 이것도 우리가 국국물을 잘 먹어서 간 있는 물을 충분히 공급해줘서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고 간질액이 충분히 확보돼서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잘 해야만 쫀쫀하게 잘 잡아줄 수 있는 거죠. 위가 건강하려도 위와 식도 사이에 괄약근이 튼튼해지려고 해도 결국은 국물을 잘 먹어서 간질액 공급을 충분히 해줘야만 되는 거죠.